이 시간에는 지난 가을 학기에 함께 삶공부를 통해서 주님께서 또 원하시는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또 배움의 또 시간을 가진 분들 많이 이번에 수료하셨습니다. 257명이 이렇게 또 수료하시게 되었습니다. 주보에 내가 삶공부를 지난 가을 학기 듣고 수료했다 하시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다 일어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삶공부 수료하면 다 일어나 주십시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laughs> 삶공부 수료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생명의 삶부터 해서 새로운 삶, 경건의 삶, 확신의 삶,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그 외 모든 또 필수와 선택 삶공부를 수료하신 우리 성도님들 박수로 축하와 격려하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리에 잠깐 여러분들은 앉아주시고요. 이 시간에 우리 대표로 수료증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삶을 수료하신 김은희 목녀님, 제가 수료하겠습니다. 이름 김은희, 귀하의 생명의 삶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날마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어가는 일에 열매 맺으시기를 기대합니다. 주 2026년 1월 11일 울산시민교회 담임 목사 김창훈. 네, 너무나 수고가 많으셨고요. 우리 수료자를 대표해서 김은희 목녀님이 나오셔서 삶공부를 통한 또 은혜를 나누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살던 집은 담장 너머가 교회여서 잠깐 동안 유년주일학교를 다녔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를 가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저를 많이 이뻐하시던 아버지가 6살 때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의 갑작스런 죽음으로 저의 청소년기는 늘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이 있었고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 걸까 궁금했습니다. 고2 때 친구의 전도로 교회를 다시 가게 되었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에 간다는 말씀에 나도 그 천국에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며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청소년기에 또 하나의 고민은 낮은 자존감이었는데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귀한 존재로 나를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설교가 다이아몬드와 숯은 동일한 원소인 탄소로 만들어졌는데 다이아몬드가 귀한 것은 희귀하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는 화학 선생님의 말씀과 만나면서 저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저는 방황하지 않았고 자존감이 낮은 삶에서 자신감이 충만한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믿는 남편을 만나 남편의 교회인 시민교회에 다닌 지 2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틈틈이 상공부를 했지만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무엇인지 잘 모르겠지만 힘이 빠진 듯한 믿음 생활에 조금 지치기도 하고 에너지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목원이 생명의 삶을 수강하고 싶은데 중도에 포기하게 될까봐 같이 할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저를 꼬셨습니다. 옆에서 적극적으로 미는 남편과 목원의 권유로 못 이기는 척 듣게 되었는데 첫날의 강의에 신앙은 관계다라는 말을 듣는 순간 너무나 잘 아는 사실이지만 반짝반짝 빛나게 제 마음에 박히는 것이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많은 울림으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믿음은 던지고 의탁하는 거다. 흐르는 물속에 떠있는 사람 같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최소한 허우적거리기라도 해야 제자리를 유지한다라는 말씀 등등 상공부 내내 오랜 연차의 신앙인이라면 더더욱 당연히 알아야 하는 내용들이지만 가물가물거리고 해이해진 상태의 저에겐 체계적으로 다시 다가왔습니다. 특별히 집, 일터, 교회를 쳇바퀴 돌듯이 왔다 갔다 하며 분주한 삶으로 지쳐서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의문들이 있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거룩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너무나 강렬하게 다가오면서 남은 여생 삶의 목표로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늦은 시간이면 주차가 어려운 사정에 목원이 흔쾌히 차를 태워주겠다고 해서 같이 다녔는데 오가는 시간에 나누는 대화는 목원과 친밀해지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방황하던 인생 가운데 구원을 선물로 주시고 저의 자존감이 되어주시며 생명의 삶으로 나태해진 신앙을 다시 점검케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생명의 삶을 같이 하자고 꼬셔주고 차량으로 함께 해준 김유진 자매에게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삶공부를 통해서 우리 모든 또 수료자들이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clears throat> 각 수업을 통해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생명의 삶이 처음 신앙생활 한 분이 필요하지만 또 오랜 신앙생활 한 분들도 다시 한번 또 믿음을 점검하고 다시 달려갈 수 있는 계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 봄학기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수료표와 수료증을 오늘 1층 로비에서 수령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후로는 사무실에서 꼭 수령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수고하셨지만 특별히 생명의 삶이 우리 교회에서 신앙인으로서 첫 걸음을 떼는 중요한 삶공부인데요. 처음으로 생명의 삶을 수료하고 또 이렇게 축하받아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보내주셔서 처음으로 생명의 삶 수료한 분들 특별히 좀 우리 목장 식구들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좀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생명의 삶 최초 수료자 나오셔서 좀 축하하겠습니다. 나오시죠? <laughs> 예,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네, 우리 함께 하나님 <clears throat> 손흥수 성도님 축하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가을 학기 삶공부를 257명이 수료하였습니다. 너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우리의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고 깨달아서 그 진리 안에 우리가 열심을 내고 거하기를 소원합니다. 더 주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진리와 복음의 핵심을 바르게 깨달아 그 깨달음대로 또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